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9월 19일 오늘 일요일, 오늘은 일도 보면서 영상을 이것저것 틀어봅니다. 조금 전 베트남 소식을 또 들여다보니 좋은 내용이 또 올라와 있어서 휴식하는 우리 식구님들에게 그 소식을 한번 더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한번 하게 됩니다. 에이치엘비 2017년부터 시작을 해서 대단히 현재의 위치 7만원 아래의 위치에 있습니다. 현재는 좌리보세라닙 우 나노코박스 양날개로 글로벌 세상으로 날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죠. 현재 굿모닝 베트남 소식에 의하면은 오늘은 9월 19일 14시 36분에 올라온 기사 내용입니다. 나노코박스 백신은 안전 요건을 충족을 했다. 보호 효과에 대한 자료는 없다. 이러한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9월 19일 오전 국가생물의학연구윤리위원회는 코비드19 나노코박스 백신이 안전 요건을 충족을 하며 보호 효과를 평가할 데이터가 없다고 통보했습니다. 보건부는 19일 오전 윤리위원회 중기 임상 3상 결과를 검토하기 위한 회의 결과를 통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윤리위원회는 현재까지 보고된 3상 임상시험 결과 자료를 토대로 나노코박스 백신이 단기 안전 요건을 충족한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안전, 면역성, 보존 효능, 백신 보호 등 3개 사안을 확정했다. 이는 9월 18일 어제 오후 윤리위원회 나노코 백신 2차 회의에서 나온 공식 결론이다. 이와 함께 윤리위원회는 지금까지 3상 임상시험 중간 결과를 토대로 나노코박스 백신을 면역물질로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백신의 보호 효능에 대해서는 현재 연구에서 코비드19 사례의 수를 직접 평가할 데이터가 없다. 이사회는 연구부서가 승인된 프로토콜에 따라 보호효과 평가를 계속 수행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윤리위원회는 이 같은 결론과 평가를 통해 임상시험 연구 결과 중기 결과평가 3단계 시점까지를 승인하고 상임 자문회의에 회부해 검토하도록 했다. 윤리위원회는 나노젠 제약, 생명공학 공동 주식회사와 백신 연구팀이 회의 결과에 따라 보고서를 작성하고 2022년 3월까지 연구를 완료하기 위해 승인된 규약에 따라 나노코박스 백신의 품질 보증과 임상시험 진행사항을 지속적으로 이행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번 회의 이후 나노코박스 임상시험 결과는 계속 자문위원회에 보내져 의약품 및 약제 등록증명서 발급을 위한 시급한 인허가를 검토할 예정이고, 인허가 회의를 고려하는 시간은 자문위원회가 윤리위원회로부터 완전한 서류와 회의록을 받은 후 3일 이내가 될 수 있다. 자문회의 대표자에 따르면 검토회의는 협의회가 인허가를 제한할 수 있고 기업의 서류 보완을 요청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윤리위원회가 3단계 나노코박스, 나노코백신 임상시험 결과를 평가한 것은 이번이 두 번째이며 8월 20일 윤리위원회는 처음으로 중간보고서를 승인했습니다. 오늘 기사의 핵심은 단기 안전요건을 충족한다는 결론, 그리고 안전과 면역성, 보존 효능 백신 보호 등 3개의 사안을 확정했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굿모닝 베트남 미디어에서 어제 간밤에 올라온 기사인데요. 오늘 19일자 오후 15시, 14시 54분에 정리해서 다시 한번 올라온 내용이네요. 국립생물의학연구윤리위원회는 나노코박스의 3단계 중간 임상실험 보고서를 승인했다. 이날 오후 5시 45분 나노코박스와 함께 3상 중간 임상시험 보고서를 승인해 국내 백신에 대한 허가 검토의 길을 열었다. 어제 새벽녘에 했던 내용이고요. 한 소식통은 코비드19 백신 개발에 앞장서고 있는 민간기업인 나노젠이고 다른 하나는 보건부의 소식통이다라고 오늘 저녁 법률신문에서 말했다. 그리고 맨 아래쪽을 보게 되면요. 국가윤리심의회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음에 따라 보건부 서클 11에 따른 나노코박스 백신 긴급면허 신청이 조만간 완료되어 약품 유통 등록을 위한 자문회의로 이관될 예정이며, 보건부 관계자는 윤리위에서 통과되면 차기 자문회의가 유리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오래지 않아서 긴급 승인은 될 것으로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현재 오늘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미국으로 이렇게 출국을 했습니다. 유엔 총회 참석차 9월 19일 오늘부터 21일까지에. 그런데 여기에서 주목해 볼 부분은요. 21일 오후에 76차 유엔 총회 참석에 기조연설을 하시고 유엔 총회 참석 기간 중에 슬로베니아 그리고 베트남과의 정상회담이 이렇게 예견되어 있습니다. 베트남과의 정상회담 코로나 시기에서 백신에 대한 나노코박스 또 여러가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좋은 이야기가 오갈 것으로, 베트남에서의 현재 토종 백신 나노코박스에 대한 이야기가 진행될 것으로 보고요. 굿모닝 베트남의 주간 탑10에 대해서 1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1위는 9월 15일자 올라온 오늘 나노코박스 백신 평가한다라고 하는 기사가 나오고, 두 번째를 보게 되면 또 나노코박스의 허가의 길이 열렸다, 윤리위원회를 통과했다라고 오늘 9월 19일자 14시 54분의 기사 이야기고요. 세 번째를 또 살펴보면은 나노코박스 백신 긴급 허가 검토 의견을 제시한다라고 해서 부득단 부총리에 대한 9월 17일자의 기사이고요. 네 번째를 또 한번 보게 되면은 9월 16일자에 나노젠은 나노코박스 백신에 대한 완전한 신청서를 제출했다. 또 다섯 번째를 보게 되면 오늘 9월 18일자니까 어제 기사, 오늘 윤리위원회 나노코박스 백신 시험평가를 위해서 미팅을 한다. 여섯 번째를 보게 되면 베트남 백신, 국내 백신 생산의 필요성, 10억 달러 규모의 회사를 만들기 위해 일찍 결승점에 도달한 기업들을 국내외로 주문이 줄을 잇는다라고 해서 나노코박스가 임시 선두주자로 나서 백신 생산 경쟁이 치열하다, 이렇게 됐습니다. 주간 탑10, 비즈니스에서의 주간 탑10의 6위까지가 거의 나노코박스에 대한 이야기여서 굿모닝 현재 베트남 상황은 대단히 심각하고, 그리고 자국의 백신은 현재로서는 가장 빠른 나노젠의 나노코박스에 대한 이야기로 이렇게 기사들을 도배하는 그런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조만간에 매일매일 의미 있는 내용이 베트남에서 속속이 들어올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편안하게 좋은 내용이 나오게 되면 시간이 허락되는 대로 이렇게 영상을 담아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신경보다는 편안하게 보시고 시간의 문제이지 베트남 역시 사활을 거는 현재 코로나 시기에 있어서 자국의 백신에 사활을 거는 상황이기 때문에 긴급 승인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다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일요일 오후 편안한 시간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한가위를 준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